아, 잠깐만. 이번 뭔 맵이지? 못 보고 들어왔는데? 뭔 맵이지? 일단 살인마가 어떤 살인마를 할지가 제일 관건인데 어떤 맵이든 간에. 아, 밴시네. 빡세겠다. 크리스마스 스킨 있는 거 보니까 짬밥 좀 있네. 가보자. 아, 근데 삼 연속 수도원이야? 아, 에반데. 어, 잠깐만. 아, 얘 번역 쓰네. 까비. 응, 안돼. 어? 대가리?
<laughs> Wow.
<laughs> 응, 일로 갈 거야? <laughs> 어, 세 명, 세 명? 야, 빨리 돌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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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Oh, I'm being chased.
어, 잠깐만, 너 일로 오니 설마? 아, 에반데. 빨리 돌려, 빨리, 빨리, 빨리. 네 명이면 금방 해. 어, 온다.
Killer's chasing me.
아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요.
I'm being chased.
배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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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, 일단, 나 일단 딴, 딴 데 갈게, 일단. 아, 아이작이 일로 도망쳐가지고.
Thank you.
어, 야, 잠깐만. 일로 오는 거야? 아닌데? 오케이, 밖에 있고. 한 번 더 볼까? 오는지 안 오는지. 오케이, 온다, 온다. 뚝배기 한번 부셔줘야겠다. 대가리?
Wow.
<laughs> 오케이. 제발 돌리자. 시, 시간 좀 끌어줘. 어?
Oh, the killer is chasing me.
터닝 터닝. 어?
I'm being chased.
오, 여기로 갈 거야? <laughs>
I'm being chased.
Wow!
차고 돌릴까?
<laughs>
차고라 돌려야겠는데? 이제 피가 없어서 못 갚쳐.
I'm being chased.
Thanks.
여기라도 일단 돌려서 자연회복 좀 하고, 어차피 돌려야 되는 부분 중에 한 개니까.
The killer is chasing me. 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s.
오늘은 성맵 많이 안 나오고 수도원만 많이 나오네. 오히려 근데 성, 성보다 여기가 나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.
그래도 애들이 안 쓰러져서 다행이다. 많이 쓰러졌으면 벌써 템 한 개 뽑았을 텐데 다 할 줄 아니까 다행이야.
Wow! I'm being chased.
Thanks.
좀만 더, 좀만 더 버텨줘. 오케이. 어디 돌렸으려나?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.
I'm being chased.
어, 설마 저기 돌렸니? 어, 발전기 다음 저기 돌려야겠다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s.
기다려봐, 다 돌렸어.
Being chased.
Thanks.
잘 도망가니네. 어? 아니 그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만 해주는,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어?
The killer is chasing me.
게임 진짜 그냥 편하게 가는데 bunny hop을 써도 이제 매판 그런 사람들만 만날 수가 없는 게 좀 아쉽다.
I'm being chased. The killer is chasing me.
어, 잠깐만요. 이런 사람 만나면 진짜 게임 편하게 하는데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 you.
어? 아니 뭐야, 무적존에서 노는 거야?
<laughs>
살려도 되겠는데 여기서? <laughs> 빡치겠다. 대갈? 어?
The killer is chasing me.
응? 여기로 갈 거야?
Killer's chasing me.
응? 여기로 갈 거야? 대갈. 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선생님. 아니. <laughs>
The killer is chasing me.
대갈. 어, 야, 이게 왜 안 맞아? 큰일 났다.
I'm being chased.
오, 야, 다 돌렸니? Nice. <laughs>
Thank you.
Somebody help me.
여기 돌리면 이제 눈 돌아가지, 살인마.
The killer's chasing me.
응, 수고해. <laughs> 여기 돌렸니? 여기 돌렸네. 끝났네, 게임. 끝났어. 게임 세트. 저 그냥 버려도 돼. 얘 시작점 돌리면 되거든?
Thank you.
<laughs>
The killer's chasing me.
뭐야? 아, 막 구백오십 원이구나. 오케이, 확인. 돌려볼까요? 어, 온다. 아, 억까하네.
Huh.
오!
I'm being chased.
오, 잠깐만요. 오, 잠깐만요. 응? 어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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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. 아. <laughs> 아, 바로 여길 오네.
The killer is chasing me.
가보자고. 돌려줘, 딴 데.
I'm being chased.
교회 옆쪽. 어, 야, 잠깐만. 나 어딜 가든 의자가 근처에 있구나.
Thanks.
아,
I'm being chased.
Thank you.
여기 숨어 있어야겠다.
The killer is chasing me.
Thanks.
제발. 안돼, 안돼, 안돼. 가고 싶지 않아. 한 번 더 살려줘. 대가리 찍어줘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<laughs>
Killer's chasing me.
돌리고 있나? 그래, 여기 돌려. 여기 돌려, 돌려, 돌려.
The killer is chasing me.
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예. Help.
I need help.
지금이야, 지금. Nice.
<laughs>
이거 먹고 템 뽑으러 가야겠다. 템 뽑고 저기 시작점 돌려야지.
I'm being chased.
Help.
먹을 거 없니?
I'm being chased. I'm being chased.
Nice. 고맙다, 고맙다. 어, 잠깐만, 뭐야. 이거 쓰고. 다 한국인 같은데? Ping 보니까? 저 메타몽 친구는 포켓몬 좋아하나 보네. 나도 메타몽 키우고 싶다.
Help me.
<laughs> 오케이. 중앙에 있고. 아!
The killer's chasing me.
계속 돌려, 계속 돌려.
Help me.
The killer's chasing me.
Somebody help me.
어! 야, 잠깐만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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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온지 몰랐어. <laughs> 내고도 까면 대가리 한번 매겨줘야지. 응? 대가리? 어, 맞다. 얘 저체온증 있었지. 도망가!
I'm being chased.
<laughs> 저체온증 있었지. 응? 대갈? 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선생님 잠시만요. 아, 깝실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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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. 오, 쉣. 응, 대갈. 어, 도망가, 도망가.
The killer is chasing me.
응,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<laughs> 정신 못 차리죠?
I'm being chased.
나 절로 간 좋아하네. 오케이, 갖고.
Killer's chasing me.
아, 돈 없나? 오케이, 저거 먹고 아이템 뽑아야겠다. <laughs> 아니, 뭐 이렇게 뻥튀기가 많아. 뭐 내가 할 말은 아닌데. <laughs>
I'm being chased.
Thanks.
어, 건축 도구를 쓰자. 건축 도구를 써서 일로 가자. 터널 쪽으로. 나이스, 끝.
The killer is chasing me.
여기에 땅땅땅땅땅. <laughs> 베를리 장벽을 그냥 어? 쌓아 쌓아. 근데 어차피 뭐 밴시가 <laughs> 날아오르면 금방이긴 한데. 그래도 여기서 스킬을 써야 된다는 그 시간을 어. 오케이. <laughs> 문 열었어. 빨리 와. 아, 코인 줄까 얘? 수, 수고했는데.
Wow.
<laughs>
코인 줘야겠다.
The killer is chasing me.
대갈?
<laughs> I'm being chased.
어? 비명 지르는 거 아니야? 야, 한 명 나가 그냥. 저격을 시도하는 버섯 한 개. 어? <laughs> 어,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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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Oh, I'm being chased.
어?
The killer is chasing me.
<laughs> 아, 친구야. 오! <laughs> 나 원래 너 코인 줄라 했는데. 어, 뭐야? 카메라로 이제 살려줘? 어? 뭐야, 이게 되면 아이작 개 좋은데?
그냥 나가자. <laughs> 오케이, 수고.